많이 많지 않나.
자, 이 박스를 제가 급하게 구해왔는데요. 지금 이 위에다 이제 그림을 그려서, 밑그림을 그려서 이 카타칼로 오려내고, 그래서 밑바탕 틀을 만들어야 돼요. 문양을. 제 작품이 과정이 굉장히 복잡한데 그 중에 처음 시작이 이제 이 박스에서 연필로 도안을 그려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게 이 무늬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제가 의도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위에 이렇게 나무가 있어서 자연적으로 생긴 그림자이고요. 근데 이게 이제 자연스럽고 좋다 하면은 이걸로 이렇게 해서 밑그림을 잡아가지고 틀을 만들 수도 있지만, 오늘은 이 둥근 틀보다는 제가 약간 생각하고 있는 좀 직선적인 그런 틀을 만들고 싶으니까 또 나중에 만들어서 한지로 작업하는 과정, 또 완성하는 과정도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가지고 마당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9월이니까 행복하죠. 작업 시작할게요.
오래 걸리는
자, 이제 해가 이렇게 많이 비치네요. 자, 특성상 이렇게 먼지가 많이 나니까 박스에서 밖에서 작업하고 있는데 햇볕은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틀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여기 마무리 좀 하고요. 깨끗이 마무리한 다음에 이 위에다가 이제 한지를 입혀서 제 나름대로 작품의 재료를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이게 작품이 아니고요. 재료. 이 재료로 제가 이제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자, 이제 판 위에 한지를 붙이고 또 이렇게 색깔을 냈습니다. 울퉁불퉁한 거 보이시죠? 네, 이걸 말려서 또 이제 색을 입혀서 제 작품의 소재, 재료를 만드는 거예요. 이게 작품이 아니고요. 이걸로 인해서 이제 자르고 붙이고 해서 멋진 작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지 다 말리고 붙이고 해서 아크릴 물감을 칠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분위기예요. 그동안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거진 재료로는 마지막 단계, 아크릴 물감으로 칼라를 입히는 겁니다. 은은한 색깔이 저는 이렇게 단순한 칼라, 근데 깊이가 아주 깊어요. 제가 시도하는 것이 깊이가 있는 색감을 찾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포인트에는 금분 칼라를 좀 많이 넣어서 포인트도 주고요. 이렇게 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지를 말려서 물감 칠한 거를 말려서 이제 뜯어서 골판지에 뜯어서 이렇게 색깔로 입혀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잘라놨습니다. 제가 원하는 쪽으로 이제 구도를 잡고 잘 작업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날이 더워요. 완성! 100% 한지로 만든 저만의 독특한 방법의 작품 완성되었습니다. 액자에 넣어서 멋진 모습을 갖추었을 때 진정한 작품의 완성이라 할 수 있겠죠. 지금까지 한지로 제 작품을 만드는 과정을 올렸습니다. 많은 분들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욱더 멋진 활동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응원해 주세요.